동영상을 시청하는 영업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사 육심호입니다. 여러분의 영업에 도움이 되는 강의 내용을 준비했고요. 짧고 임팩트 있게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안구, 수술, 입원, top one 질환입니다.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모두에게 적용되는 내용으로 준비했습니다. 하나하나 설명을 들으시다 보면 안구에 대한 이해도가 좀 더 높아지실 겁니다. 눈은 우리 인체에서 가장 중요한 기관이면서 고도로 발달된 감각기관입니다. 눈을 구성하는 핵심 부분은 각막, 동공, 홍채, 수정체, 망막 등 크게 다섯 개의 부분으로 나눠지는데요. 실질적으로 빛을 감지하는 부분이 망막이며 수억 개의 수용기포세포가 있습니다. 망막의 빛이 수용기의 세포에 닿으면 전기신호로 변환되어 신경에 따라 뇌로 전달되는데, 뇌는 이 자극을 시각으로 바꿈으로써 우리가 사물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런 눈의 구조 중 한 곳에라도 문제가 생기면 생활이 어려워질 만큼 문제가 크기에 눈을 잘 관리해야 하며 보장도 잘 준비해야 합니다. 그럼 안과 질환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백내장은 수정체가 혼탁해져 안개가 낀 것처럼 흐릿흐릿하게 보이는 증상으로 노화, 외상, 포도막염, 당뇨 등의 합병증이 원인입니다. 녹내장은 시신경 손상으로 시력이 감퇴되거나 상실되는 질환으로 글자나 선이 휘어져 보이거나 사물이 일그러져 보이는 증상을 보입니다. 유전적 요인이나 고혈압, 흡연이 녹내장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황반변성은 망막의 중앙 부분인 황반의 손상에 의해 나타나는데 팔십 대 이상에서는 약 삼십오 퍼센트의 질환을 앓게 된다고 합니다. 독서나 얼굴 인식이나 운전 기능이 상실되며 심할 경우에는 실명까지 이를 수도 있습니다. 연간 입원 환자가 가장 많은 질병은 무엇일까요? 바로 백내장입니다. 매년 삼십오만 오천 명의 환자가 노년 백내장으로 입원하는데요. 대부분 백내장 수술을 받게 됩니다. 특히 노년기에 급속하게 많이 발생하는데요. 나이가 들면 피하지 못하는 대표적인 질병이 노년 백내장입니다. 많이 발생하는 질환이다 보니 백내장에 대한 보상에 대한 많이 까다로워졌죠. 백내장 치료는 실손 의료비를 받기 위해서는 바뀐 방법을 확인해 보시고 검사받고 입원하고 수술을 받아야 보험금을 받을 확률이 높으니 꼭 보상 방법 루트를 확인하시고 치료받게 고객님들께 안내하시고 청구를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백내장 치료는 결국 수술을 통해 해결하게 됩니다. 점안약 등 진행 속도를 지연시키는 효과도 있지만 어느 정도 진행되면 수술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수술은 각막의 일부를 절개하고 초음파, 유화흡입술을 시행하는데요. 혼탁한 수정체를 제거한 후에 인공수정체를 삽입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이 인공수정체는 여러 종류가 있고 가격도 정말 천차만별입니다.
단초점 인공수정체를 삽입할 경우에는 실손보험 적용이 되므로 오십만 원 내외의 비용이 수술이 가능하나 다초점 인공수정체나 연속초점 인공수정체를 삽입할 경우에는 안구 하나당 삼백만 원 이상의 비용이 소요될 수도 있습니다. 최근에는 대부분 다초점 인공수정체나 연속초점 인공수정체를 선택하고 있어 비용 부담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 실비 혜택을 보시려면 반드시 보상 가능한 치료 방법이 가능한지 확인하시고 치료를 받으시는 게 정말 중요하겠죠. 녹내장과 황반변성의 치료 방법은 백내장과 조금 다른데요. 녹내장은 시신경이 악화되어 시야 범위가 점점 좁아지는 병으로 안압의 가장 큰 원인이므로 안압 조절을 치료하는데 수술보다 대부분 약물 치료로 치료하므로 비용 부담은 그렇게 크지 않는 편입니다. 황반변성의 주된 치료 방법은 황반변성의 진행을 낮추는 황화산 비타민제의 복용과 원인인 고혈압, 고지혈증에 대한 치료를 함께하는 건데요. 열 레이저 광고 응고술이나 혈관 내피세포 성장인자 항체를 눈 속으로 주사하는 치료제가 많이 시행됩니다. 두 질환은 나이가 많을수록 가족력이 있거나 당뇨, 고혈압 같은 만성질환과 심혈관 질환 같은 순환장애가 있을 때 주로 발생하므로 고객이 이에 해당하는지 반드시 체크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안과 질환에 효과적으로 대비하기 위해서는 다섯 가지의 보험에 또는 특약을 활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우선 실손보험을 통해 직접적인 수술, 입원 비용 부담을 커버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추가로 꼭 필요한 특약이 질병수술비, 질병 엔대 수술비, 질병 종수술비가 있는데요. 백내장, 녹내장 수술이 대부분 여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실손에서 보상받을 수 있어도 백 퍼센트 보상이 안 되기 때문에 수술비 특약과 조화를 이루어 받을 수 있다면 병원비 커버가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단, 꼭 입원을 해서 치료를 받아야지만 실손 보상이 제대로 나온다는 거 꼭 명심하시고요. 실손은 통원 시 최대 이십오만 원밖에 보상이 안 됩니다. 그러니 입원을 하고 꼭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안구 관련 내용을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안구의 대표적인 삼 대 질환은 백내장, 녹내장, 황반변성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백내장은 수정체 혼탁, 노화, 외상, 당뇨, 합병증들이 원인입니다. 녹내장은 시신경 손상, 시력의 감퇴, 고혈압, 흡연이 원인입니다. 황반변성은 망막의 중앙 부분인 황반이 손상되어 이것은 나이가 대부분의 원인이고요. 그리고 노년 백내장은 입원 환자 수가 일 위입니다. 그리고 의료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는 실손보험 활용을 잘 해야 되고요. 실손은 다만 백 퍼센트 보상이 아니기 때문에 정액 보상인 수술비 특약 가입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짧게나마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의 영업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 육심호 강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